찍으러 가던 도중 SRT 뭔가 만나기. SRT 디리디리디리 디리 SRT D. 와, SRT. 와. SRT 여기서 아주 천천히 천천히 움직이거든요. 천천히. 근데 DJ 열차 소리가 들리는데? 그죠? 근데 뭐지? 뭐야, 와. 근데 SRT 멋지긴 하네. 아, 철조망 겁나 가려, 이거. 뭐라고 설명해줘야 될까요? 왜 화질이 안 좋죠? 이거 뭐예요? 아주 좋소. 그리고 무궁화호 객차가 저기 보이고요. 여기 밑에는 저 보지 못한 선로도 있는데 저기 검사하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하는데? 와. 뭐야? 짜란.